삼 인 일 스마트 무선 걸레질 로봇 진공 청소기를 사용해본 결과 정말 만족스러운 경험이었습니다. 천오백 파스칼의 강력한 흡입력 덕분에 먼지와 털을 쉽게 제거할 수 있었고 터보 브러쉬가 추가되어 깊숙한 곳까지 깨끗하게 청소해주더군요. 배터리 수명도 한 시간 반까지 지속되어 큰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. 디자인도 세련돼서 집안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고 사용 후 청소가 간편해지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. 가정이나 사무실에서 활용하기에 최적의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. Magcubic 홈 시네마 야외 프로젝터는 정말 놀라운 제품이에요. 안드로이드 십일을 탑재하고 있어 다양한 앱을 쉽게 다운로드할 수 있고 듀얼 와이파이 육 덕분에 안정적인 연결성을 자랑합니다. 이백육십 에이엔에스아이의 밝기로 야외에서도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니 여름밤 영화 관람에 완벽해요. 붙박이 스피커도 꽤 괜찮아서 별도의 스피커 없이도 만족스러운 음질을 경험할 수 있답니다. 리모컨으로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어 사용하기도 아주 편리해요. 특히 블루투스 호환 덕분에 음악 감상도 손쉽게 할 수 있답니다. 정말 추천하는 프로젝터예요. 이 스마트 센서 쓰레기통은 정말 혁신적이에요. 자동으로 열리는 뚜껑 덕분에 손을 사용하지 않아도 되어 위생적이고 편리하답니다. 슬림한 디자인이라 공간을 절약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해요. 친환경적인 특징도 마음에 들어요. 팔 리터의 용량이 적당해서 자주 비울 필요 없이 오래 사용할 수 있네요. 감응형 구조로 인해 사용하기도 쉽고 방수 기능이 있어 관리하기에도 편리하답니다. 주방이나 화장실에 두기 딱 좋은 아이템이에요.